검프의 영화책. 아, 오늘은 천구백구십오 년도 공각기동대 고스트 앤 고스트 인 더 쉘이 쉘이죠. 예. 고스트 인 더 쉘입니다. 아, 구십오 년도 일본 작품으로 오시이 마모루 감독이 연출한 일본 애니메이션입니다. 어, 줄거리 대충 보면 초고속 네트워크 사회, 점점 더 지능화되고 흉포해지는 범죄에 대항하기 위해 사이보그 쿠사나기 모토코 소령을 필두로 공안국과 공각기동대가 탄생한다. 쿠사나기와 그의 팀은 고스트 해킹을 통해 타인의 생각을 조작하고 변형시키는 정체불명의 해커 인형사를 제거하기 위해 음, 임무에 뛰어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쿠사나기가, 예, 그 포스터에 나오는, 어, 주인공이죠. 여자 주인공 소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인형사가 나오는데 이, 이 영화를 <laughs> 공각기동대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어, 저도 봤는데 이게 뭐 다른 버전도 많고, 어, 실사 영화도 있다라고 하는데, 어, 사실 이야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아, 이 영화가 어쨌든 이후에 매트릭스나 뭐 블레이드 러너나 이런 영화의 근간이 되는 작품이라고 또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인데 그때 인터넷이, 인터넷이 거의 없던 구십오 년, 아, 없던 시절에 이 영화를 만들어서 여기에 보면 에이아이라는 말이 그 당시에 <laughs> 이, 이 영화에 나옵니다. 에이아이 나오고, 아, 이 무선 네트워크 속에, 네트워크 속에 일종의 가상의 인물들이, 어, 일종의 인간을 해킹한다? 뭐 이런, 옛날로 따지면 뭐 사이보그 인간? 뭐 이런 어떤 설정들이 들어가 있다는 게 시대적으로 굉장히 놀라운 지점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에서 보면 약간 첩보 활동을 위해서, 어, 일종의 그 어, 네트워크 상에 가상의 인물을 만들게 된 건데, 그들이 어쨌든 약간 자의적인, 음, 판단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인형사라는, 어, 존재가 생, 생기면서, 어, 이거를 뭔가 지금의 에이아이 같은, 어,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가상의 존재가 생긴 그런 상황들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실제 사건으로 한 인물이, 어, 아내가 뭐 바람을 피우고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해서 뭐 이거 이런 일을 하게 됐고 이걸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게 일종의 다 약간 조작된, 어, 그 사, 그 남자의 기억이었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인간의, 그러면 이제 여기 쿠사나기도 사실은 약간의 뇌를 가진 일종의 인조인간, 사이보그 같은 인간인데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의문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래서 마지막에 인형사를 보고 굉장히 동질감을 느끼는 그런 지점도 나오는데, GHOST IN THE Shell이라는 것처럼 약간 육체와, 어, 영혼? 예. 여기서 고스트는 영혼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종의 자의식, 예, 의식 이런 것들이 과연, 어, 육체와 어떻게, 어, 관련을 맺고 있는 것인가. 최근에 미키 세븐이라는 책, 지금 봉준호 감독이 미키 세븐틴이란 영화를 만든 것처럼 인간의 의식이나 생각들이 그대로 백업이 돼서 이식을 한다면 육체는 아무리 뭐 다른 일종의 복제하는 거죠. 근데 복제하는데 육체가 아니라 영혼이나 생각, 자신의 행동 패턴, 의식까지 그게 백업이 된다면, 그러니까 육체라는 건 진짜 말 그대로 껍데기인 거죠. 그래서 반복해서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지금 미키 세븐, 미키 십칠 영화인데, 그런 것들을 지금 이, 이 구십오 년도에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아, 나란 존재는 실제로 나인가? 아, 일종의 조작된 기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럼 나의 의식은 과연 누구한테 만들어져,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그럼 나는 누구인가? 이런 굉장히 <laughs> 심오한 철학적 질문을 하고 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픽이라든지 여기서 어, 그런 뛰어내리는 장면들, 그리고 약간 일종의 투명 망토처럼, 예, 옷을 벗고 피부에 있는 물질이 안 보이는 일종의 그런 역할을 하는 장면들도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그 당시에, 예, 아날로그로 다 그려진 그림이라는 게, 어, 더 놀랍고요. 아, 그리고 지금의 인공지능이라든지 에이아이가 그 당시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고, 그 당시에 인터넷이나 이런 네트워크적인 부분이 없는 시대에 이걸 또 만들었다는 것도, 어, 어, 대단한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아마 만화로 만들어서 다시 영화되고 이랬을 테니까, 만화를 그릴 당시에 그런 인터넷이 없던 시대라는 거죠. 아, 그리고 목 뒤에 그렇게 네 개의 점 있고 이런 게 매트릭스나 이런 쪽에서도 다, 아, 구현이 되죠. 아, 그래서 굉장히 특이했다. 제가 뭐 공각기동대 일부분을 봤겠지만, 아, 공각기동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인간의 근본적인 질문, 나의 의식은 과연 나를 지배하고 있는가, 내 육신은 그러면, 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런 영혼과 육체, 그리고 의식과, 어, 비의식, 어, 껍데기와 본질에 대한 얘기들을, 어, 하고 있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음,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laughs> 공각기동대가 워낙 유명해. 애니메이션의 거의 뭐, 에, 신적인 존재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또 매트릭스나 이런 쪽으로 연결돼서, 어, 구현이 되었다고 하니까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화 자체는 대사량도 굉장히 많고, 어, 어, 좀 어렵긴 합니다. 어렵긴 하고, 어, 전투씬이라든지 뭐 이런 그래픽, 어, 실사 그래픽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런 거 굉장히, 예, 뛰어난 영화였다. 예. 하, 또 뭐 있나? 공각기동대 애니메이션을 별로 <laughs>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가지고 뭐 더 할 얘기가 없네. 네. 이 유명한 감독이라고 합니다. 예. 이 감독의 영화, 어, 오시이 마모루 감독의 영화 천구백구십오 년작 에, GHOST IN THE SHELL 이라는 어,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아, 이것도 잘 평을 몇 개 얘기할까요? 아, 얼마가 지나야 이 영화가 촌스러워질 것인가? 아, 이 정도의 퀄리티의 철학을 담아낸 작품을 만들던 일본 애니메이션 산업이 왜 지금은 모에한 양산형 애니메이션 작품만 만들까 안타깝다. 대사, 자기 보존을 위한 프로그램에 불과해. 그런 식으로 말한다면 당신들의 디엔에이 역시 자기 보존을 위한 프로그램에 불과해. 생명이란 정보의 흐름 속에 태어난 결절점 같은 거야. 종으로서의 생명은 유전자라는 기억 시스템을 지니고 인간은 그저 기억에 의해 개인으로 성립되지. 설령 기억이 환상과 동의어라고 해도 인간은 기억에 의해서 살아가는 존재. 컴퓨터의 보급이 기억의 외부화를 가능하게 했을 때 당신들은 그 의미를 좀 더 진지하게 생각했어야 해. 와. 인형사와 융합한 쿠사나기의 선택은 이미 충분히 인간답다. 여기 이 디스토피아에서 살아가는 인간들도 제 삶의 결여를 채우기 위해 육체를 기계에게 내주지 않았던가. 사지가 뜯어지고 뇌가 죽어도 끝끝내 유령처럼 떠도는 생명체들의 실존적 자각, 영혼의 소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꽤 충격적이면서도 지적으로 다가왔던 애니메이션 공각기동대, 생명이란 무엇인가란 담론을 가지고 던지고 데카르트의 몸과 마음은 분리되었다는 이원, 이원론과 몸은 기계에 불과하다는 기계론, 그리고 니체의 몸과 마음은 하나이며 그것이 곧 나이자 삶의 주체라고 했던 전체론이 맞대결을 벌이는 것 같았던 공각기동대. 인공지능, 로봇, 사이보그, 사물 네트워크의 세상으로. 아, 구십오 년도의 작품에서 나올 수 없는 넷세계의 광활함과 전자두뇌, 광학미체술, 전신 사이보그화 상상 그 이상의 것들이 나온다. 지금이야 상상할 수 있지만 구십오 년도는 불완전한 존재가 갈망하는 완벽한 자아.
실재와 허상, 자아와 기억, 실존, 생명의 정의 등 거의 모든 형이상학적 요소의 총괄적 고찰. 아까 그 이야기가 좀 와닿네요. 예. 인간은 어쨌든 기억이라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인데 그 영화에서도 잠시 나오지만 약간 조작된 기억을 가지고 있는 한 인물이 나오죠. 어, 그게 이제 일종의 의식이라든지 아니면 그거를 일종의 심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면 과연 그, 그 존재의 어떤 어, 가치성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의문을 던지면 어, 굉장히 혼란스럽긴 하죠. 예. 결국은 그, 그 기억이라는 것이 자신이 경험한 것들, 그리고 어떤 연결된 네트워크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게 만약에 타인에 어- 의해서 어떻게 심어진 것이면 그 사람은 그게 실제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어, 그런 어떤 세상을 가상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쿠사나기 소령도 어, 끊임없이 자신을 의심하고 어, 고민하게 되는 거죠. 나란 존재의 본질은 무엇인가라는 거. 그래서 그 인형사가 네트워크상에서 이제 생겨난 일종의 어, 인물이라면 그런 존재론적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음, 어, 그런 인물이 될 수 있죠. 예. 아, 그런 걸 영화가 굉장히 앞선 시대에 예, 고민을 하고 있었다라는 어, 어, 그런 게 대단한 지점 같습니다. 예. 공각기동대였습니다. 안녕.